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희입니다. 오늘도 신현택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cs한방병원 병원장 신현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쩌면 암 환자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 영양관리에 대해 알려드릴까 합니다.
영양관리는 사실 모든 사람에게 중요한 이슈이고 건강관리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이죠. 특히 암 환자분들에게는 수술치료, 항암치료, 방사선치료 등 힘들고 체력 소모가 많은 상황들의 연속일 거고요. 또 암 자체가 소모성 질환이기 때문에 영양관리는 더욱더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암 환자의 영양관리는 단순히 음식을 섭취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는 것이죠. 영양관리의 주된 목표는 대략 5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체중 감소 방지, 또 두 번째는 근육량의 유지 및 개선, 또 세 번째는 치료 부작용의 완화, 네 번째는 면역력의 강화, 다섯 번째는 전반적인 삶의 질 향상. 이렇게 5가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환자분 한 분 한 분의 상태에 맞는 맞춤형 영양 계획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우선 가장 기본이 되는 식사에 대한 부분을 짚어볼까요? 자, 암 환자분들은 일반인들보다 더 많은 영양소가 필요하겠죠. 특히 단백질과 열량 섭취가 중요한 것으로 보고되고 있는데요. 관련 연구를 보면 하루 필요 열량은 몸무게 1kg당 28.7kcal, 그러니까 60kg인 사람을 기준으로 했을 때 대략 1800kcal가 필요한 거죠. 특히 단백질군의 섭취가 중요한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자, 하루에 킬로그램당 1.2에서 1.4g으로 체중이 60kg인 사람을 기준으로 한다면 대략 80g의 단백질 섭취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는 건데요. 단백질 외에도 다른 영양소의 균형도 중요합니다. 암 환자에게 적합한 식단 구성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
근데 기본적으로 암 환자분들의 식사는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포함하면서 지금 말씀해 주신 그런 기준을 맞춰야 하는데요. 첫 번째로 탄수화물은 전곡류나 과일, 채소 등을 통해서 이제 섭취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단백질은 살코기나 생선, 또 달걀, 콩류 등으로 섭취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방은 견과류나 아보카도, 올리브유 등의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시고요. 비타민과 무기질은 다양한 색깔의 과일과 채소를 통해서 섭취하는 것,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암 환자분들이 감당해야 할 이 여러 치료들이요, 이런 식사를 불가능하게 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수술 직후이거나 재반 이후로 식욕부진이 심한 경우, 항암 부작용으로 구내염이나 소화기 이상 등이 발생한 경우 등등. 자, 이런 상황에서는 말씀하신 식사 전략은 사실 무용지물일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럴 때 아무래도 수액치료나 경구치료제 등을 이용해야 할 것 같은데요.
네, 물론입니다. 앞서 말씀하신 이제 필요 영양소를 보충하기 위해서 식사를 통해서 충분한 공급이 어려운 상태다, 이렇게 판단이 되신다 그러면 적극적으로 수액치료나 경구약, 보충제 등을 잘 활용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런 니즈가 저희 cs한방병원 같은 2차 병원에서 관리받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환자분들에게 시행하는 암 면역 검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 중요한 비타민이나 미네랄 등의 부족 여부를 확인하게 되는데요. 환자분 몇 분의 검사 결과를 한번 예시로 보실까요? 자, 어떤 분들은 비타민 C, 비타민 D의 부족이 확인되고요. 또 어떤 분들은 셀레늄이나 마그네슘, 아연 등 다양한 성분들이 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상적인 식사가 불가능한 상태에서는 수액치료나 경구약이나 보충제 등을 통해서 검사상 확인된 부족한 부분들을 빨리 교정해 드리면 컨디션의 회복, 면역력의 회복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또 특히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던 단백질 성분의 보충은 수액 형태와 경구약 형태의 아미노산 제제를 투여해서 정상적인 식사가 가능해질 때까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수술 전후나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시에 신경 써야 할 영양 관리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부분은요?
우선 수술 전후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단백질의 섭취입니다. 상처 회복과 면역 기능 유지에 필수적인 부분이니까요. 수술 전에는 앞서 말씀드린 영양관리 원칙을 기준으로 해서 식사를 규칙적으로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술 후에는 아무래도 여러 가지 면에서 정상적인 식사가 어려울 수 있으니까 보충제 치료를 또 수액 치료를 경구약 치료를 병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의 시기에는 특히 더 신경을 많이 쓰셔야 할 텐데요. 항암 후의 경우에 기존 영상에서 항암 부작용 관리 노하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었지만 오심과 구토에 대한 대처를 위해서는 음식을 소량씩 자주 섭취하고 차가운 음식을 섭취하고 또 강한 향의 음식을 피하는 것들, 입맛의 변화에 대한 대처를 위해서는 새로운 조리법을 시도하시거나 향신료 등을 활용해서 맛을 보완한다든지 하는 방법들, 또 구강 건조증에 대한 관리가 필요한 경우에는 수분 섭취를 좀 늘리시거나 부드러운 음식을 선택을 한다든지 하는 그런 방법들을 활용하시되, 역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영양 섭취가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병원 치료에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방사선 치료의 경우에도 두경부 방사선 치료의 경우는 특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이런 분들은 좀 더 강력한 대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두경부 방사선 치료를 받는 분들의 경우에 구강건조나 연하곤란 등의 증상이 있을 수 있어서 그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고요. 복부의 방사선 치료를 하시는 분 환자분들의 경우는 소화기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어서 역시 이제 그에 대해서 적절하게 식이 조절이 필요합니다. 개개인 환자분들에 따라서 다양한 이상들이 나타날 수 있어서 그런 상태에 따른 개별적인 치료가 병행되는 것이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환자분들의 상태나 체질적인 특성, 또 취향 등에 따라 식사에 대한 다양한 니즈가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런 경우에 영양 상담을 전문적으로 해드리는 전담 인력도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겠군요.
네, 물론입니다. 의료적인 부분들이야 의료진들이 이제 파악하지만 그 외의 부분들은 영양실장님이 환자분 한 분 한 분을 만나 뵙고 정성스럽게 필요한 부분들을 확인하는 것 꼭 필요합니다. 저희 병원도 그 점을 아주 강조하고 있고요.
균형 잡힌 식단, 적절한 영양소의 섭취는 모든 분들에게 중요하지만 특별히 암 환자분들에게는 일반적으로 요구되는 경우보다 더 높은 수준에서 잘 지켜져야 합니다. 결국 그런 관리가 잘 이루어진 경우에 암의 치료 효과도 높일 수 있고요. 삶의 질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건강한 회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